일본 히비키나다 녹지 그린파크 내에 있는 히비키 동물 월드는 삼백팔십칠 마리의 유대류를 자연 사육하는 일본 유수의 시설입니다. 실제로 캥거리 우리 안에 들어가서 가까이서 그 생태를 접할 수 있는 광장도 있습니다. 또한 희귀한 툴라체 왈라비를 가까이서 볼 수도 있습니다. 캥거루들, 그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이곳이 캥거루들은 마치 아이돌 훈련생이라도 된 듯한 포즈로 장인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는데요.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캥거루들이 마치 아이돌 대형처럼 단체 사진을 찍은 모습이 공개되면서 이 친구들 전생에 아이돌이었나? 라는 말이 돌 정도입니다. 특히 이 캥거루들 중 몇몇은 요염하게 누워있거나 은근한 카리스마를 풍기며 사진을 찍는데 그 모습이 그냥 평범한 동물이라고 생각했다면 큰 오산입니다. 그린파크의 캥거루들은 이미 유명세를 타며 원조 짐승돌이라는 별명까지 얻고 있을 정도죠. 서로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일본 후쿠오카현 기타큐슈시 와카마츠구에 위치한 그린파크 내 히비키 동물월드에서 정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아이돌 그룹 뺨치는 대형을 선보인 캥거루들이 단체 사진을 찍은 건데요. 이 장면은 마치 오랜 시간 맞춰온 퍼포먼스를 보여주듯 각자 자신만의 포인트를 살리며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캥거루들은 각자의 매력을 뽐내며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었는데요. 한 캥거루는 요염하게 바닥에 옆으로 누워 마치 화보 촬영을 하듯 포즈를 잡았고, 또 다른 캥거루는 허리를 숙인 채 은근한 카리스마를 내뿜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개성을 뽐내면서도 전체적인 대형이 완벽히 맞아떨어진 이 사진을 보고 있으면 이거 정말 사전 리허설한 거 아냐? 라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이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진짜 아이돌 대형이네. 포즈가 너무 요염해서 웃겼다. 완전 캥거루들이 원조 짐승돌 아냐? 대형이 아주 예술인데? 라며 폭발적인 댓글이 이어졌죠. 이쯤 되면 전생에 아이돌이라도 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정말 서로 눈빛만으로 호흡을 맞췄던 걸까요? 아무튼 보고 또 봐도 신기한 캥거루들의 단체 사진은 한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후쿠오카를 방문하는 일이 있다면 이 포즈 천재 캥거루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카메라가 그들을 아이돌로 만들어줄지도 모르니까요.